솔로 모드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You swore sinew and soul to serve God and the Order of the Templar.
딱히 시임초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위치로 할 건데, 일단 시작은 템플러로 진행을 잠깐 해줄게요. 템플러랑 레인저. 하드코어를 해보니까 미끼 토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미끼 토템 좀 주워다 쓰려고 템플러로 한 몇 분 정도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어디까지 진행을 해야 되냐면 알깨기까지 진행을 해야 됩니다. 알깨기. 굳이 잡을 필요는 없지만 하다가 죽을 수도 있으니 주문서도 먹어주고, 노아한테 좀 치여 죽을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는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My prayers are...
클레이와 대화하십시오. 강철 피부를 받아주고
Stay sharp out there.
I know. Lioneyes. Yes? Take care.
미끼 토템을 사줍니다. 넣고 넣고.
I'm still breathing, that's a good sign.
없네, 까비. 하지만 활 옵션 붙어있는 게 있으니 팔아.
Never mind, seek to satiate their curiosity in darkness and depravity.
Move move.
The very sand shivers with malice. There's a power here that welcomes me.
Stay sharp out there.
크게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받아서 쓰도록 할게요. 넘겨주고 마나 potion만 넣어주고.
Help. Take care.
I know that stench. Just like my sister's. Upon the pyre.
삐뚫린 시신 한 번씩 만져주시는 게 주문서가 가끔 나와가지고 한 번씩 건드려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소리가 왜 이래? 비전 쇄도는 찍으면 안 되고 나머진 자유롭게. 검정 주문서는 귀하니까 먹어줍시다. 좀 탐나긴 하는데 어차피 연결의 오브가 없으니까 일단 이쪽으로 가서 저는 중독 확률 보조 보통 대신 껴주고 포션은 아무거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Got a job for you, if you're willing. There's a farewell.
지금 이제 비전 쇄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껴주는 거는 여기다가 뭐 필요한 젬을 나중에 넣어가지고 레벨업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비전 쇄도랑 서리 점멸, 서리 점멸은 편한 키에다가 힘이 딸려. 굳이 가고 싶으신 분들은 가셔도 됩니다. 에센스 좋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포탈 열어놓고 갈게요. 다시 길 찾기 또 귀찮으니까 열어놓고 쭉 가줍니다. 화살통이 있는데 여기다가 에센스를 발라서 스탯이 뜨길 바랬는데 스탯이 안 뜨네. 인첩 정도는 뜰 수도 있잖아.
여기서 집 갔다가 비웨이 오브랑 변화의 오브, 변화의 오브 이상은 웬만하면 안 쓰는 게 필요한 젬이 다 될, 다 사기 전까지는 위냐 아래냐. 떴나? 집, 아클레이 힐 포인트 받고 좀 더 찍었고, 로팩 있으면은 미끼 토템을 소환해서 어그로를 지속적으로 빼주면 됩니다.
You
공허 조작을 받고 전직 시련이 있으니까 그냥 깨시면 됩니다. 맞았어.
Let me embrace you. Come. Come.
천이 부족하네.
You think me a horror?
I will show you what true horror is.
뭐야 뭐야 뭐야.
Give Our Lady Pie.
Had you been my creation, brute, you'd not have fallen so easily.
명상 활력의 시간이 오겠죠? 우선 화염 질주를 받고 서리 점멸이랑 바꿔치기 한 다음에
Stay sharp out there.
For some.
이걸 다 팔아버리고 명상 활력을 사주도록 할게요. 진화의 오브가 딱 두 개 있네.
Goodbye. Mm-hmm.
나중에 효력이 있으면 좋은데 진화의 오브가 없네.
Goodbye.
이제 활력을 폈으니까 좀비도 토템도 잘 안 죽습니다. 토템을 잘 깔면서 뜬하구만. 오, 색채의 오브. 그거 좀 좋은 토템 쓴다. 배들의 묘지 웨이 찍고
The sirens appear to be dining well.
파이어 반지를 껴줍시다. 액트 밀면서나 이제 뭐 매핑할 때나 미끼 토템한테 어글로 안 끌리는 거는 도발 안됨 붙어있는 거 정도? 암굴 가서 웨이를 찍고 배들의 묘지로 가서 헤어그레이브즈를 잡아줍시다.
And that's how you die properly, sailor boy.
이스무트?
No half measures, thank you.
그 다음에 마을로 갑니다. 이럴 거 없는데 아무거나 받아줍시다. 아까 전에 이제 민첩이 좀 부족해서 여기를 먼저 찍었어요. 민첩이 붙어 있으니까. 황소가 있네. 이제 뭐 굳이 주의할 점은 미끼 토템의 체력 보기? 죽으면 다시 소환해줘야 되니까. 오, 대박. 여기서 이런 게 길이 잘못 들어도 그만큼 경험치를 얻었다고 생각합시다. 장인의 금고는 참 소중하죠. 이게 다 문장 주문서니까 엄청 늦게 오긴 했네요. 한 십이, 십삼 정도에 와야 되는데. 부식성 화살이랑 분수업주를 번갈아 써줍시다. 미끼 토템은 이제 적당한 곳에 설치를 해주고 이렇게 반대쪽에 왠지 얘가 쳐다볼 때만 슬쩍 피해주고
Poor fishwife! 'Twas love that did this to you.
뭐가 이렇게 나와 자꾸.